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첫 안티에이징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날이네요. 어, 제가 무슨 영상을 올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해오고 있는 팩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물론 효과는 백 퍼센트고요. 제가 해본 걸로는 정말 효과가 좋았습니다. 주름을 확실하게 잡는 팩, 여러분 궁금하시죠? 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가르쳐드린 레시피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만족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바세린 프로폴리스 팩입니다.
자, 그럼 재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어, 재료는 extra virgin 코코넛 오일, 바세린, 꿀, 프로폴리스입니다. 자, 이 재료를 가지고 팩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재료가 굉장히 간단해요. 그런데 그 효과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자, 코코넛 오일의 효능에 대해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코코넛 오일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몸에 좋은 오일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 그만큼 효능도 굉장히 많은데요. 피부에 관해서는 항균, 항바이러스, 보습, 주름 개선, 이 중요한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 아이가 코코넛 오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팩의 재료로 들어가는 꿀이라는 게 있잖아요. 꿀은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한 제품인데요. 어, 미백 효과와 보습이 가장 주된 효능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팩을 할 때, 그러니까 좋은 거, 일단은 좋은 걸 다 한번 넣어보고 실험을 해봤는데 이 아이들이 전부 다 섞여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꿀과 코코넛 오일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제 팩의 재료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들어서, 어, 그 바세린의 효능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럼 바세린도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해서 팩에다가 넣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 제 실험 결과로는 백 퍼센트 만족이었고요. 백 퍼센트 효과가 있었습니다. 한 삼 주 정도를, 어, 이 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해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피부가 이 겨울철에도 촉촉하고 보습 효과가 너무나 좋았어요. 그리고 주름도, 잔주름이 제가 좀 많은 편인데 잔주름도 굉장히 흐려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팩을 하시면서 본인만 하지 마시고요. 바깥 어른도 한번 해주시는 게 어떻겠어요? 저희 남편도 제가 자주 해준답니다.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세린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요. 코코넛 오일 일 티스푼을 넣습니다. 꿀 일 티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재료를 잘 섞어줍니다. 재료가 잘 섞였으면 프로폴리스 세 방울을 넣어주세요.
자, 팩을 하려고 이제 머리를 정리를 하고 왔고요. 자, 팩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 제형을 어, 피부에 올려주신 다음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놔두시고 그 다음에 스팀 타월을 하신 다음에 닦아내시고 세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제가 이 팩에다 프로폴리스를 넣었어요. 세 방울이요. 이 세 방울의 위력은 정말로 대단합니다. 왜냐고요? 이 아이가 주름, 미백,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 프로폴리스를 저는 음, 팩에다가도 넣고요. 크림, 스킨 이 세 가지에 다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 프로폴리스가 있으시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 팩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자, 물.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분 있잖아요. 자, 눈 밑, 눈가, 그다음 자, 미간 사이에 주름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여기도 좀 넉넉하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름이 많이 가는 이마, 팔자주름 듬뿍 바르세요. 자, 목에다가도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얼굴에만 바르지 마시고요. 자, 목까지도 충분하게 발라주시면 목주름 관리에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입술 위에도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이 입술 위에도 충분하게 발라주세요. 나이가 드니까 팔자주름, 입술주름, 미간주름, 이마주름, 눈가주름, 정말 세월을 역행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 부분도 발라주세요. 피부에 바르시긴 충분한 양이기 때문에 자, 목에도 넉넉한 양을 도포해 주시고요. 목주름도 관리하셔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신기한 게 뭐냐면은요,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 제가 처음에 팩을 할 때 처음부터 프로폴리스를 넣은 건 아니었어요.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프로폴리스가 피부에 좋다고 어떤 분이 말씀을 하셔서 주름과 미백, 그 다음 자외선 차단제가 있다고 말씀을 하-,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듣고, 어, 듣고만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제가, 음, 피, 피부에 뭐가 나서, 어, 팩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하여튼 상태가 아주 안 좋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프로폴리스 액상이 집에 있어가지고 얘가 또 이 프로폴리스가 항염작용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염증에, 어, 탁월한 작용이 있다 그래서 이거를 원액을 조금 손에 묻힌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세안을 한 다음에 발랐어요. 바르고 나서 스킨을 바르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고-, 그 자리를 피해서 크림을 바르고 이제 잤는데요. 그 다음날, 어, 이 염증이 가라앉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항염 작용이 이런 거구나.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주름과 미백이 생각이 나서, 어, 거-, 한번 여기 넣어봤거든요. 그랬더니만, 어, 팩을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제가 했었을 때의 느낌하고 다른 게 뭐냐면 팩을 하니까 이 피부가 약간 이렇게 쫙 당겨주는 느낌이랄까요? 어, 프로폴리스를 넣기 전까지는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요. 근데 프로폴리스를 한 세 방울 정도 넣고 제가 그 뒤부터 팩을 하는데, 어, 전혀 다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피부를 약간 쫀쫀하게 당겨준다 그러나요? 당겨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났기 때문에, 어, 아, 정말 그때부터는 제가 이 프로폴리스를 팩을 할 때는 꼭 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한번 꼭 넣어보세요. 그 당기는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 주름이 펴진다 그러는 느낌? 예, 주름을 펴주는구나 이 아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때부터 프로폴리스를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날까요? 어, 그리고 피부가 그리고 답답하다거나 뭐 이렇게 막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약간 이렇게 타이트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 팩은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됐네요. 자, 이제 저는, 음, 뜨거운 스팀 타올을 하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어, 주름이 많이 펴진 것 같아요. 기분 좋습니다. 자, 씻고 들어왔습니다. 아, 피부가 잘 보세요. 광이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어, 굉장히 지금 느낌이 촉촉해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스킨을 자, 손바닥에다가 덜으시고요. 자, 넉넉하게 두르세요. 자, 여기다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프로폴리스를 한 두 방울을 자, 섞어서 자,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피부에 발라주시는 거예요. 주름과 미백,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프로폴리스의 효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따로 선크림 안 바르셔도 돼요. 제가, 어, 하안검 수술을 한 지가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요 밑에가 이제 어쨌든 간에, 어, 수술한 자국이 있어서 많이 신경이 쓰이긴 했었어요. 근데 프로폴리스의 이 효능을 믿고 제가 열심히 프로폴리스 화장품을 만들어서 썼더니만 아무 문제 없이 잘 아물었고요. 지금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만족합니다. 이제 제가 스킨을 발랐잖아요. 스킨을 했으니까 이제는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야겠죠. 자, 크림으로 마무리를 할 텐데요. 크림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마찬가지로 또 프로폴리스를 한 두 스포이드.
만약에 이, 음, 프로폴리스 향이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밤에 바르고 주무세요. 자, 근데 이 프로폴리스 향이 피톤치드 향이래요. 그래서, 어, 너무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금방 적응이 되시니까 이 프로폴리스 효능을 아시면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집에 구비해 놓지 않으실 수가 없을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잘 섞였죠? 자, 그러면 발라보겠습니다. 저는 좀 듬뿍 바르는 편이라서 많이 많이 바릅니다. 눈가 주름 생겼더라고요. 입술 위에 주름이 생겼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입술 주름도 없어지게 마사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목. 팩과 기초 다 마쳤고요. 어, 지금 이제 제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얼굴에 기분 좋은 당김이 있어요. 자, 주름이 펴지는 느낌이랄까요? 어, 이런 느낌 여러분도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 많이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